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수요일장이 마감됐는데요. 예, 오늘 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 뭐 시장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역시 코스닥을 중심으로 좋은 흐름이 나왔죠. 어떻습니까? 어젯밤에도 기분 꿀꿀 했었는데, 예, 역시 좋은 정보 선장이 예상해 드렸던 대로 아주 멋진 상승이 일어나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먼저 시황부터 잠깐 살펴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지수와 또 별개로 우리가 수익 내는 얘기인데요. 예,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함께 공부해 보기로 해요. 자, 일단 유가증권 시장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오늘 뭐 음선이 났어요. 그렇다고 급락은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어쨌든 이제 이격 조정이 일어나는데 이격 조정을 메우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얘가 끌고 가면서 단기 이평선이 끌고 가면서 중기 이평선을 가져가는 거, 횡보하면서 강한 액수 나타난 거고요. 또 하나는 가격 조정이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기간 조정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것이 과열권이라면, 그다음 코스닥이 기회가 온다 자꾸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제 그때만 해도 긴가민가 하셨죠. 근데 딱 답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코스닥 어떻습니까? 오늘 양손으로 뽑았어요. 우리가 이제 N자 파동에서 두 가지가 있는데 함께 공부하시면서 들어보세요. 이미 하락시 파동은 완성했다고 제가 선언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때까지 대쌍바닥, 여기 대쌍바닥이에요. 이때 많이 힘들고 많이 속으셨죠? 여기서 저는 견디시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또 맥점 공부하는 거. 자, 이게 소파동의 divergence라는 거예요. 이렇게 나면서 꼭 개인 투자들 아주 힘들게 만들면서 그때부터 상승을 가져오는 겁니다. 왜 코스닥이 기회인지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올랐다 해서 흥분하면서 코스닥 올랐네, 그게 아니고요. 항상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그들보다 앞서서 봐야 됩니다. 이때 상승 1파요, 조정 2파, 지금 소파동에 또 상승 3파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상승이 일어났는데 이것의 소위 말해 주포는 누구냐라고 봤을 때 역시 외국인들이죠. 어떻게 외국인들이 우리 좋은 정보 <laughs> 우리 좋은 정보 선장하고 좋은 정보 패밀리가 갖는 그 스탠스가 비슷하죠. 이제 전고점만 돌파하면은요, 가만히 보시게 되면 왜 기회인지, 이게 매물벽이었거든요. 답답한 매물벽이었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매물벽 크지 않아요. 그리고 피보나치 수열에 의해서 상승 1파는 어떻습니까? 상승 1파보다 상승 3파가 1.628배, 뭐 보통 통상적으로 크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코스닥도요, 전고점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 봅니다. 주봉을 보실까요? 저 이번 주 양선 나온다고 그랬죠. 주초에 이거 눌리면 나쁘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답이 나오죠. 예, 그냥 좋은 선장 유튜브 영상 많이 보시면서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들 있잖아요.
빨리빨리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도움이 여러분들 종목도 그렇고 시황 전략도 그렇고 흔들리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리딩해 드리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미 구독을 누르신 분은 안 누르셔도 돼요. <laughs> 보시는 영상에 빨간색 구독으로 나오시면 꼭 누르시고 주변 분들 많이 소개해서 빨리 10,000명이 되게끔 도와주실 거죠? 예, 그럼 저도 더 분발해서 열심히 여러분들 모실게요. 자, 일단 그러면 이제 어떤 종목들이 갈 것이냐. 역시 제4차 산업혁명 종목들이 상당히 지금 세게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그래서 그동안 힘들었던 그런 종목들, 뭐 예를 들어서 2차 전지라든가, 그 다음에 또 일부 바이오 이런 것들도 이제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오늘 또 5G도 괜찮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4차 산업혁명주가 리턴 매치다. 예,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이에요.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 함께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는 지수고, 지수, 이제 우리 개인투자들이 참 안타깝고 힘든 게 뭐냐면, 지수가 내리면 그걸 핑계로 더 내리고, 그 다음에 또 지수가 올라도 크게 먹을 게 없고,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지수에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은 바로 그들과, 그러니까 95% 분들이 매매하는 그들과 다른 스탠스를 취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제가 진짜 입이 닳도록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 이 바닥에서 성공하는 투자자는 상위 5%밖에 안 돼요. 그러면 그런 것을 상위 5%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내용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황맥기가 포착해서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실전 매매를 통해서 우리 VIP방에서 것들 함께 공부하도록 해요. 자, 일단 우리 기술 투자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기술 투자는 제가 황맥기에서 포착한 것이, 황맥기는 저 장이 끝나면 오늘 제가 또 여러분들 제가 좀 중간에 이거 여러분들 그냥 투자에 도움 되시고요. 왜냐하면 저를 신뢰하시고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저희 VIP 클럽에 아주 폭주를 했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막연하게 뭐 우리가 이렇게 해서 뭐 매매했느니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실질적으로 우리 VIP분들 다 계시니까, 라이브 방송도 하니까 그걸 중심으로 실전 매매를 가지고 얘기해 드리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여기서 황맥기가 잡아서 우리는 이걸 못 참고 매도했어요. 왜냐하면 종목 압축하려고요. 저 종목 많은 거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포토하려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이 삼엄도 다음에 그때 공략에서 하루 이틀 쉬되 그때 빵빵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게 놓치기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어제 잡아서 일단 단기 수익 실현 기똥차게 했단 말이에요. 한번 보세요. 우리 기술 투자 어제에서 4,750원, 4,350원에서 한 뭐 10% 정도 수익 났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또 다 좋고 일부는 가지고 있었는데 5,500원까지 매도 하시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 뭐 우리 기술 투자는 잘 아시겠지만 결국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또 한번 이거 유동성의 힘이라고 보는데 급등하니까 이것을 이제 운영하는 그걸 지금 가지고 있잖아요. 업비트. 이게 바로 이게 그런 모멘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거 음봉 이렇게 때문에 또 한번 잡았어요. 근데 이것은 사실 좀 위험한 구간이고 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어제 매수해 놓으니까 이것도 보세요. 윗선 밑꼬리 패턴에서 변곡이 일어나잖아요. 여기서 잡아놓으니까 역시 음성 공략이었죠. 그 다음에 오늘 또 한번 급등 나오면서 기관과 외국인들 아주 그 상승 나오네요. 잘하면 시간에까지 상한가까지 가겠는데요. 오늘 5,520원이 상한가인데 5,500원까지 밖에 못 올랐어요. 근데 시간에 올리면 상한가는 거 아니에요? 하여튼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당연히 ABC로 전고점 5,000원대에서는 이것은 우리 PF 다 계세요? 또 여기서 50% 가져가고 이제 나머지는 조금만 가져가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또 다른 거 저점 공략하면 되는 거죠. 이것도 이거지만 제가 참 여러분께 이거 좀 뭐라 그럴까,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 사실 노바텍은 제가 상장 첫날부터 최근에 뭐 여러분 피플바이오라든가 박셀바이오 우리가 이제 신규상 내용 보고 그 크게 했잖아요. 크게 수익 났잖아요. 근데 노바텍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의도 어제 주식왕까지 나왔고, 그래서 어제 오늘도 좀 급등이 나왔는데 이거 황맥기가 잡은 맥점이 바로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때는 사실 황맥기 잡지 않고 회사 내용을 너무 좋아서 그냥 놓치면 이게 어떻게 했지? <clears throat> 그때 우리가 했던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FFCT가 있어요. 그때도 마찬가지거든요. 내용이 되게 중요한 건지 한번 제가 예를 들을게요. 이것도 그때 제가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황맥기 잡은 건 아닌데 이거 놓치면 서운할 것 같으니까 그냥 잡읍시다. 그냥 잡읍시다 했을 때부터 따블 났던 종목이에요. 비슷하죠? 황맥기 잡지는 않았지만 왜냐하면 진짜 센 종목들은 저점 노리다가 또 그냥 패스하는 수도 있고요. 이게 내용이 너무 좋아. 그래서 이때 사서 우리 VIP 클럽에서는 세 번이나 공략했단 말이에요. 그럼 자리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내용 보고 들어간 거예요. 11월 10일 날 함께 공부해봐요. 11월 10일 날이면 이거 황맥기가 시그널이 아니에요. 황맥기 음선 좋아하는데 뭐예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11월 11일 날 어디 있어? 여기죠. 여기죠. 이날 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샀는데 내용 보고 조금 내렸어요. 이게 소위 말해서 흔들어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 그린플러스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걸 못 참고 또 달아나는 분도 몇 분 계시더라고. 그럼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분들의 투자 스타일이었다니까. 이 찰나 이건 별로 내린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서 지금부터 이때부터 하고 또 황맥기 또 잡아서 세컨 타임을 언제 공략했느냐. 11월 12일 날 한번 보세요. 11월 12일 날이면 바로 여기에 했습니다. 우리는 이거 놓치지 않죠? 이 또 공략하는 거죠. 왜? 이때 이격을 메웠기 때문에.
그리고 엊그제 또 한번 공략. 1, 2, 3 세 번에 거쳐서 공략해서 전국적으로 얼마나 수익이 났느냐. 이렇게 안전한 종목 어떻습니까? 24% 또는 20% 가까이 18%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자꾸 내용 보고 이렇게 눌림에서 매수하고 그러면 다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또 한번 우리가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십시다. 그리고 또 저를 믿고 매수를 축하드리고요. 오늘 황맥기가 포착한 종목은 바로 이거였어요. 황맥기가 포착한 종목은 이거였습니다. 이런 패턴을 황맥기는 거의 놓치지 않고 거의 수익을 줘요. 그런데 오늘 봐요. 이것도 이제 결국 플러스로 마감했지만 아이고 애기게 1%밖에 안 올랐어 그러실 겁니다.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저는요, 이 종목 아침 이미 장 시작 전부터 어떻게 공략했냐, 26,200원 정도에 매수하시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근데 이게 안 줘서 그냥 27,400원 내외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우리 1% 가면 27,600원에 샀을 거예요. 그래서 29,500원까지 갔어요. 좋아요. 그러면 29,000, 우리가 제 목표가를 29,000원 됐어요. 애당초에. 무조건 여기서 60% 봅니다. 그럼 5% 먹었어요. 오전장. 5%가 적은가요? 오늘 지수 1% 올랐다고 해서 다 올랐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황맥기예요. 그럼 어떻게 여기서 기똥차게 매도하느냐? 우리가 저는 어떻게 말씀드리냐면은 바로 미리 주니까. 미리 가격을, 매도가를 29,000원 나왔으니까 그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수익 내시는 거란 말이에요. 황맥기 대단하죠? 또 하나 황맥기 잡은 게 이거예요. 이것도 윗선 밑꼬리 패턴인데 아침에 갭 상승 출발하고 그 재료가 맞는지 모르겠어서 확인이 필요했는데 이것도 황맥기 잡아놓으니까 역시 급등 나와요. 코리아센터. 여러분 설명 뭐 뉴스 들으셨겠지만 바로 어떤 거예요? 예, 11번가 그게 이제 SKS 운영하는 쇼핑몰인데 그거하고 아마존하고 서로 제휴하면서 코리아센터가 미국하고 중국하고 오늘 아침에 이게 제가 VIP방에서 설명드린 거예요. 거기에 뭐가 있냐면 소위 말해서 물류센터가 있단 말이에요. 데포시 있어서 그걸 이용한다 해서 코리아센터가 올라갔죠. 하여튼 어찌됐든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 그래요. 황맥기 대단하죠. 근데 저는 이것도 이게 재료에 의해서 올라가는 것들 오늘 뭐 가독도 어쩌고 뭐 저기 뭐 그러는데 저는 그건 별로 관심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정말 뉴스 매매를 잘하시는 분들이 매매하고 그러는 건데 그걸 따라잡기는 영 힘들지 않죠. 딱 쉽게 황맥기가 찍어주는 맥점만 매매하면 돼요. 그 다음에 박셀바이오는 오늘 저녁까지 갖고 오늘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는 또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공부합시다. 이것은 상장 첫날부터 해서 우리가 414% 수익이 난 종목이에요. 414% 수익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상승한 종목이라고요. 왜? 첫째는 여기서 공모가 대비 내린 거, 예? 가격 메리트. 그다음 또 두 번째는 황맥기가 찝어졌던 그런 맥점들이 바로 어디냐면 한 번, 여기서 두 번, 여기 맞아? 다 그렇게 하는 나와서 양음양 패턴 음선 세 번째 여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플바이오도 지금 보게 되면 세 번의 공략을 해서 고점에서 맨 저점에서 카운트했을 때 414%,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공략했던 것만 차보다 아까 제가 딱딱 체크해 드렸죠? 그거에서 얼마였느냐? 122%. 최근 잡은 것만 하더라도 얼마까지 상승했어요? 46% 상승했어요. 긴 시간도 아닙니다. 13일부터니까 오늘까지 정확히 거래일수로 4일이네. 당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 먹느냐? 그건 다 문제고, 이렇게 황맥기에서 5에서 10%, 일단 60% 먹고 빨리빨리 복리의 마법으로 계좌를 쌓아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어제 이제 제가 여의도 주식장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 듣고 오늘 VIP 하는데 많이 오셨는데 다시 한번 제가 감사드리고요. 꼭 수익으로 보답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일단 이제 몇 가지 그 팁들을 공부하셨죠? 음선을 자꾸 즐기시고요. 내용 있는 종목 저점 잡는 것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게 뭐죠? 바로 황맥기입니다. 이제 위드텍이 좀 내려서 저도 속상한데 위드텍도 거의 와 가요. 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음봉 3개 정도만 한 번만 더 견디십시오. 그때부터는 또 기회가 올 겁니다. 아셨죠? 뉴드텍 같은 건 우리도 이것도 첫 달부터 공략해서 이미 따버려놨던 종목이고, 똑같이 우리도 지금 좀 다소 고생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100% 이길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때는 뭘 보셔야 되냐면 내가 매수를 해서 이 회사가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건 뭐냐면 실적과 성장성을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매도하지 마시고, 그렇다 해서 엄청 또 물타지 마시고, 좀 더 내려서 한 번 더 내리면 대략 뭐 내린다도 뭐 45,000원대, 뭐 47,000원대일 텐데, 이 정도 47,000원대면은 한 5% 정도 추매해서 단가 좀 낮추는 그런 전략도 좋아 보이네요. 어쨌든 이거 좀 매수하신 분들은 속상하실 텐데 펀더멘탈이 되면 결국 주가는 상승하는 겁니다. 그런 대표적인 것들이 뭐냐, 여러분들 다 오늘 또 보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던 뭐 첨보라든가 다 올랐잖아요. 우리는 이런 잡주 그런 거 안 하고 조금 분산 투자하면 결국 내 계좌에 수익 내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또 제가 여의도 주식시장 출연하니까 뭐 이것저것 좀 바쁘네요. 그래서 저와 친구 되는 방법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제 1,500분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요즘 구독자도 많이 늘으시고요. 하여튼 많이 좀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은요, <laughs> 진짜 또 한번 자꾸 이렇게 구독을 누르시면 기존 하셨던 분들이 구독이 사라지니까 그 카운터가 빨리 10,000분 되면 제가 라이브도 하고 그럴게요. 아셨죠? 그리고 좀 좋아요도 많이 공유 좀 해주시고, 이게 무료 채팅방 있어요. 무료 톡방 거기 하시게 되면 이제 1,500분이면 마감되니까 서둘러 주시고, 또 내일 기똥찬 종목 찾아왔습니다. 어떤 것들? 정말 음선 주고 급등이라 할 수 있는 종목, 예, 내일 그 두 종목을 집중 공략할 거거든요. 그 함께 하실 분들, 제가 이제 PC 버전에서 보시는 분들 mtnw.co.kr, 진짜 제가 감사드립니다. 요즘 여러분들 좀 이렇게 오해하지 마시고요. 혼자 매매하셔서 얼마나 힘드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계좌 늘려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실 분들만 해당 사항이에요. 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시고, 오늘 제가 여의도 출연하니까 1600-5908 저녁에도 전화 받을 거예요. 010-9517-6345 이 두 군데로 전화하시면은 여기서 안 받으면 여기로 하시고, 또 만약에 전화가 안 되면 뭐 식사하고 그럴 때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하시게 되면 내일 또 한번 멋진 종목 또 그 멋진 수익 함께 공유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하여튼 이렇게 열심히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해서 매매하셔가지고 수십 프로씩, 예, 종목별로 수익 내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